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스톰엑스 코인 이 팔 원 부근에서 이제 어디까지 이제 상승을 노려볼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 분석해 드릴 겁니다. 일단은 팔월 오일 저점과 그리고 팔월 이십구일 목요일 새벽 시간 이제 저점을 찍고 이중바닥을 다지고 반등 시도 중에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반등 자리 목표가 전략 눌렀다 반등한다면 삼중바닥 저점 매수 타점까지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자, 눌림목 자리 시월 그리고 구월 목표가 전략 잘 공부하셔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 최대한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본격적인 스톰엑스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 위해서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이제 이번에는 팔월 십일일 수익 코인에 대한 타점을 공략해 드렸는데요. 천이백사십 원 밑으로 이제 타점을 잡아드리고, 자, 이제 팔월 십일일부터 팔월 십삼일까지 이틀 만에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단타 수익을 네, 이십육 퍼센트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는데요. 어, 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 이틀 만에 이십육 퍼센트면은 이백육십만 원, 이천만 원 기준으로 해서는 이십 퍼센트, 이십육 퍼센트면은 이제 오백이십만 원 정도의 이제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고, 이게 금액이 커질수록 네, 단타로 뭐 몇 천만 원씩 월, 어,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어, 이제 십에서 이십 퍼센트씩 끊어서 수익을 한 달 동안 열 번을 노려본다라고 했을 때 끊어서 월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크게 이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어, 가능한 거래량 터진 캔들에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공략해서 계속 타이밍 잡아드릴 거니까, 자, 이번에도 이제 거래량 터진 캔들 눌림목 자리에서 반등하는 타점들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네, 단타 전략 세워가고 싶다. 그리고 네, 이번, 이번 주에 또 이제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 실시간으로 공유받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네, 카톡방 입장하시고 실시간 전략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우리 스톰엑스 코인은 이제는 육 점 팔 그리고 육 점 육 동 가격대만 크게 이탈하지 않으면 이제 세력들의 가격을 크게 부양시킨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는 이제 조정 시 매도가 아니라 매수로 접근을 해야 된다라는 의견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칠월 폭락장에서 만들어진 저점 자리가 대략 오 점 삼 원 가격 부근이기 때문에, 자, 육 점 육, 육 점 삼 조정 시 요 가격대가 매수하기 좋은, 이제 분할 매수 진행하기 좋은 이제 영역대다, 이렇게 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칠월 말에 세력들이 가격을 강하게 이제 끌어올렸어요. 대량 거래 수반하면서 거래 대금이 터졌다라는 거는 개인 투자자분들의 물량도 있지만은 세력 물량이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바로 보내겠다가 아니라 한번 털고 물량을 받아내고 다시 털고 물량을 받아내면서 다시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어디까지 목표가 대응이 가능할지 일단은 피보나치, 자, 되돌림 통해서 목표가 전략에 대해서 간략하게 점검을 해드리도록 하면 이제 팔월 오일 저점, 그 다음에 팔월 십일 고가, 그 다음에 팔월 이십구일 저점 대략 육 점 육 원을 깨지 않고 반등한다라고 가정했을 때 목표가 전략은 단기적으로 팔 점 팔 그리고 구 점 사 선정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요 캔들 돌파하면 위로 목표가 십일 원, 그 다음 상방 십삼 점 팔 원, 그 다음 십삼 점 팔 원을 돌파했다. 그러면 상방 십팔 원까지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스톰엑스 코인이 지난 이십일 년도 백삼십 원까지 폭등했었던 부분들 대비 십오분의 일 토막 조정을 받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요렇게 이십이 년도 오월달, 사월달 이후에 십팔 원짜리를 이탈하고 저항받고 무너지고 저항받고 무너지고 윗꼬리 달고 조정받은 상황이기 때문에 중장기 관점에서 시월까지의 목표가는 십팔 원 캔들 설정해 드리고요. 그리고 구월달 단기적 관점에서는 과거의 지지선이었던 자리를 이탈했다. 그리고 거기를 돌파하고 이탈하고 저항받고 다시 돌파하면서 추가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접어든다면 목표가 십일 원, 십삼 점 팔 원, 그 다음에 십팔 원까지 상방이 열려 있으니까요. 오늘 이야기 드린 내용 잘 이용해서 이제 수익 실현 기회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고, 자, 밑으로 육 점 팔 원이 기준 캔들인데 지금은 단기적으로 거래량 터지고 밑꼬리 달고 반등 나온 자리가 칠 점 사 원이니까요. 단기 지지선 칠 점 사 깨지 않으면 홀딩 단타, 추가 매수 가능. 위로 팔 점 팔, 구 점 사 돌파 여부 체크, 그리고 박스권 등락 왔다 갔다 한다면 칠 점 사, 육 점 육 저점 매수 대응하고 꺾 돌파 여부 체크하고 꺾이면 매도, 돌파하면 추가 목표가 전략 잘 세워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종목 선정에 어려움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이제 저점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는 타점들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단타 그리고 스윙으로 타점을 공략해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보통 코인 시장이 한 달, 길어도 두세 달에 한 번씩은 폭락이 옵니다. 그런데 그 폭락이 왔을 때 장대음봉에서 손실을 확정짓는 게 아니라 어, 여러분들이 잘 기다리고 기다리고 공부하고 계셨다가 좋은 타이밍이 왔을 때, 네, 종목 선정 잘해서 타점 잘 잡아서 베팅을 했을 때 단기간에 뭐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보통 파동이 나오면 어, 오십에서 백 퍼센트 네, 우리 스윙으로 또 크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리고 단타로도 끊어서 이십 퍼센트씩 네, 수익을 창출해 갈 수 있기 때문에 어, 지금과 같은 시장에서 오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단타 타점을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이십 퍼센트 정도 뭐 금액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은 천만 원 기준 이십 퍼센트면은 이백만 원 수익, 오천만 원 기준 이십 퍼센트면은 단타로 천만 원씩 수익을 꾸준하게 어, 함께 만들어가고 싶다. 그리고 바닥에 공략했기 때문에 큰 리스크 없이 그리고 조금의 손실을 감수하면서 위로는 오십에서 백 퍼센트 저점에서부터 크게 폭등 수익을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타점들 같이 가이드라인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